어느 조용한 시골 마을에 위치한 오래된 저택이 있었다. 이 저택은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도 기이한 소문이 자자했다. 그 저택은 몇 년째 비어 있었지만 가끔 밤이 되면 창문에서 불빛이 반짝이는 것이 목격되곤 했다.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던 어느 날 밤 서울에서 온 한 청년 이민수는 길을 잃고 말았다. 그는 단지 여행을 즐기기 위해 자동차를 타고 드라이브를 떠났을 뿐이었지만 거세진 비와 안개에 시야가 막혀 뜻하지 않게 이 마을에 도착하게 된 것이다. 이민수는 비를 피해 잠시 머물 곳을 찾다가 낡고 거대한 저택을 발견했다. 저택의 대문 앞에 서자 불길한 바람이 그의 몸을 스쳐 지나갔지만 바깥의 비바람은 이미 견디기 힘들 정도였다. 어쩔 수 없이 그는 저택의 문을 두드렸다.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지만 놀랍게도 문의 손잡이를 돌리자 잠겨있을 거란 예상과 달리 문이 소리 없이 열렸다. 이민수는 조심스럽게 저택 안으로 발을 들였다. 내부는 오랜 기간 방치된 듯 먼지와 거미줄로 뒤덮여 있었다. 하지만 그곳엔 기묘한 매력이 있었다. 오래된 샹들리에와 화려한 목각 장식들, 그리고 곳곳에 걸린 초상화들은 마치 옛 영화를 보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그는 쓱 돌아다니며 저택을 둘러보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때 갑자기 이 층에서 작은 물방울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마치 누군가 방금 전까지 욕실에 있었다가 급하게 나가기라도 한 듯한 소리였다. 이민수는 놀라서 주변을 살폈지만 역시 아무도 없었다. 그때 그의 시야의 현관문 옆에 걸린 거울이 들어왔다. 그 거울엔 이민수의 모습이 비치고 있었지만 어딘가 이상했다. 왠지 모르게 그의 뒤에 누군가 서 있는 것 같았지만 돌아보면 아무것도 없었다. 그는 단지 장난기 많은 그림자라고 생각하려 했었다. 그는 마음을 진정시키고 이 층으로 올라갔다. 문을 하나씩 하나씩 열어보며 안을 둘러보던 그 순간 어느 한 방에서 불현듯 어린아이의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하하, 너도 술래잡기를 하러 온 거야. 놀란 이민수는 그 소리를 쫓아 방을 살폈다. 방 안엔 오래된 인형들이 가득 찬 장이 있었고 그중 한 인형이 금방이라도 움직일 것 같은 기묘한 웃음을 짓고 있었다. 그는 급히 방을 빠져나와 다른 방으로 향했다. 그런데 계속해서 순환적이고 반복적인 웃음소리가 그의 뒤를 쫓아오는 듯했다. 점점 더 두려워지던 그는 계단을 내려가 원래 있었던 현관으로 향했다. 그런데 그 순간 저택의 오랜 파이프에서 삐걱거리는 소리를 내고 바람이 윙윙대며 건물을 뒤덮었다. 그 속에서 이민수는 누군가의 낮은 목소리를 들었다. 위험하니.
이곳에 있어선 안 돼. 당황한 그는 급히 문 손잡이를 돌리고 밖으로 뛰쳐나갔다. 이 모든 것이 꿈이라 믿고 싶었기에 모진 비를 뚫고 있는 힘껏 저택에서 멀어지기 시작했다. 그리고 얼마 후 마을의 작은 숙소에서 지쳐 잠이 들었다. 다음 날 아침, 아침 햇살과 함께 숙소 주인이 그를 깨웠다. 주인은 어제 얘기를 듣고 이 마을의 오래된 전설을 하나 들려주었다. 그 저택에는 예전에 한 가정이 살았지만 일가족이 의문의 사고로 사라졌다는 것이었다. 모든 마을 사람들은 그 집이 저주받았다고 믿었고 아무도 집 근처에 가려 하지 않는다는 것이었다. 이민수는 그제서야 그날 밤의 경험이 단순한 악몽이 아님을 깨달았다. 빠르게 마을을 떠나며 이상 그 끔찍한 저택을 떠올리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하지만 뒤늦은 깨달음과 함께 생생하게 들려오는 그 웃음소리와 속삭임은 긴 시간 동안 그의 기억 속에 자리 잡고 있었다. 이민수는 그 후로도 매일 밤 그 기묘한 웃음소리와 그림자가 살아 꿈틀거리는 듯한 그별덜 누구에게도 그날의 일을 믿게 할 수 없었지만 그의 머릿속에 깊은 각인처럼 남아 그의 잠자리를 괴롭혔다. 마을 밖에서 그는 반년 후 저택이 불타버렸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다. 화재의 원인은 알 수 없었지만 소방관들이 현장에서 발견한 것은 놀랍게도 형체를 알아볼 수 없는 낡은 인형뿐이었다고 한다. 이상하게도 그 인형은 소리 없이 웃고 있는 듯한 모습이었다고 한다. 이민수는 그 이야기를 듣고도 감정을 드러내지 않았지만 그날 이후로는 어디를 가든 저택과 관련된 어떠한 소문에도 귀를 기울이지 않기로 했다. 그는 그저 마음속에 자리 잡은 두려움이 사라지길 기도할 뿐이었다. 시간은 흘렀고 저택과 연관된 모든 기억이 잊혀지는 듯했지만 한 가지는 잊을 수 없었다. 그날 밤 이 층에 울리던 그 소리, 하하, 너도 술래잡기를 하러 온 거야, 는 그의 머릿속에 여전히 맴돌고 있었다. 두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에는 다양한 공포썰이 돌아다니고 있는데 그중 한 가지 긴 공포 이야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이야기는 한국의 작은 시골 마을에서 시작됩니다. 옛날 옛적 한국의 한 작은 마을의 해골산이라는 이름의 산이 있었습니다. 그 산은 주민들 사이에서 오랫동안 금기시되어 온 장소였습니다. 해골산이라는 이름에서 풍기듯이 그곳은 오래전부터 무수한 사고와 실종 사건이 있었던 곳으로 알려져 있었죠. 아니나 다를까 마을 사람들은 선조들로부터 전해 내려오는 전설의 이야기를 듣고 자라며 해골산에는 절대로 올라가서는 안 된다고 다짐을 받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서울에서 온 젊은 기자 지은은 해골산에 얽힌 미스터리를 취재하기 위해 이 마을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지은은 기자 특유의 호기심과 대담함을 지니고 있었기에 마을 어르신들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해골산을 직접 탐험해 보기로 결심합니다. 일단 마을을 둘러보면서 사전조사를 한 지은은 마을 구멍가게의 노인에게서 흥미로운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노인은 조심스럽게 말을 꺼내며 해골산의 정상에 오래된 사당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모든 불행의 근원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을 사람 중 한 명이 그곳에 올라갔다가 무언가를 보고 이후 갑자기 혼란에 빠져 말을 잃어버렸다는 전설 같은 이야기도 덧붙였습니다. 지은은 이 이야기의 진상을 반드시 밝혀야겠다고 다짐하고 다음 날 이른 아침 해골산으로 향했습니다. 산의 초입에 도착했을 때 주변은 이미 기묘한 정적이 흘러 그녀를 감쌌습니다. 길은 거칠고 잘 다듬어져 있지 않았지만 지은은 단호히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오르는 길 내내 지은은 계속해서 바스락거리는 소리와 그녀를 바라보는 듯한 눈길을 느꼈지만 용기를 잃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몇 시간을 올라 정상에 다다른 지은은 오래된 사당을 발견했습니다. 사당은 세월의 흔적을 고스란히 담고 있었고 으스스한 기운이 주변에 감돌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손전등을 켜고 조심스럽게 사당 내부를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갑자기 바람이 불어와 사당의 문이 쾅 하고 닫히더니 영문도 모른 채 어둠 속에 갇히고 말았습니다. 지은은 두려움을 떨며 문을 열고자 했지만 이상하게도 문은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더 상황은 심각해져갔고 그녀는 이제 자신이 갇혀버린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때 함께 들어온 공기를 통해 지은은 폐허 속 한쪽 구석에서 미처 알아채지 못한 낡은 일기장을 발견하게 됩니다. 일기장 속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나는 선택받은 자로 이 사당의 비밀을 알게 되었다. 그러나 이 비밀은 너무도 큰 것이었다. 이를 알게 된 순간 나는 나를 잃었고 그 순간 나는 이곳에 머물 수밖에 없었다. 이곳은 언제나 나에게 속삭인다. 지은은 일기를 읽으며 점점 더 알 수 없는 공포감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깨달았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폐허가 아닌 그 자체로 마을의 전설과 사라진 사람들의 비밀을 간직하고 있는 장소였던 것입니다. 그녀는 이 비밀이 밖으로 나가서는 안 된다는 생각에 사로잡히며 혼란에 빠졌습니다. 이윽고 몇 시간이 흘렀고 마을에서 지은을 찾으러 온 구조대가 사당의 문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녀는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지은이 해골산의 또 다른 전설이 되었다며 수군거렸고 기자의 실종은 그렇게 영원한 미스터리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사당에서는 계속해서 누군가의 속삭임이 들린다는 이야기가 전해졌습니다. 그것은 아마도 사라진 지은의 목소리였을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한국의 공포썰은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남기며 해골산과 같은 장소를 비밀의 장막 아래 계속해서 숨겨놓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몇 년 전 서울 외곽의 한 조용한 마을에 오래된 폐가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집은 삼십여 년 전까지도 한 가족이 살았지만 갑작스러운 화재로 인해 가족 모두가 목숨을 잃으면서 빈집으로 남겨지게 되었죠. 이후 여러 사람들이 그곳을 고쳐 살기 위해 들어왔지만 이상한 일들을 겪고는 결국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동네 사람들 사이에선 그 집을 저주받은 집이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대학교 친구들인 지훈, 민수, 수진, 그리고 나는 어느 여름밤 지루함을 달래기 위해 그 집을 탐방해보자는 얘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술이 조금 들어갔을 때 무모한 제안이었지만 모두가 동의하며 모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자정이 가까운 시간, 우리는 손전등과 캠코더를 챙겨 그 집으로 향했습니다. 폐가는 어둠 속에서 높고 검은 그림자처럼 서 있었습니다. 집의 대문은 낡고 삐걱거렸고 마치 오래된 나무의 신음을 듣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가자 우리는 손전등을 켜고 내부를 살폈습니다. 거실은 마치 시간이 멈춘 공간처럼 여전히 옛 가구들이 놓여 있었고 먼지가 두껍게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차갑고 건조한 공기 속에 정적인 침묵이 섬뜩함을 더했습니다. 첫 번째 이상한 일은 계단 아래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누군가의 발자국이 먼지 위에 선명하게 남아있었고 서로의 발자국을 확인했지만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때까지는 그저 누구의 장난일 것이라고 웃어 넘겼습니다. 이 층에 올라가자 기이한 일들이 시작되었습니다. 한 방의 문이 조금 열려있길래 손전등을 비추며 다가갔습니다. 방은 핏빛이 감도는 붉은 벽지로 덮여 있었고 작은 창문으로는 불길한 달빛이 들어왔습니다. 그때 수진이 소리를 지르며 뒤로 넘어졌고 모든 시선이 그곳으로 쏠렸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때부터 무언가의 존재는 계속해서 우리 주위를 맴돌고 있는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이어지는 방들은 점점 더 기이했습니다. 마지막 방에 다다랐을 때 그곳은 완전히 흐트러진 서재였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문이 쾅 소리를 내며 닫혔습니다. 방 안은 깜깜해졌고 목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왔습니다. 마치 각자 다른 공간에 갇힌 듯했습니다. 캠코더의 조명으로 간신히 빛을 밝혀본 결과 거울 옆에 기대어 있던 책장 뒤에서 나가라, 이것은 우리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발견했습니다. 겨우 방에서 빠져나오고 난 후 우리는 아래층으로 내려갔습니다.
대문을 열고 밖으로 나오자 차가운 바람이 얼굴을 때렸고 우리는 차로 달려갔습니다. 다음 날 아침 캠코더 영상을 확인했는데 두 번째 방에서 소리 없이 우리를 지켜보던 하얀 그림자가 어렴풋하게 찍혀 있었습니다. 그 이후로 그 집에 다시는 가지 않았고 그날 이후 이상한 일들은 사라졌습니다. 다만 그곳은 여전히 버려진 채로 남아 다른 호기심 많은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후 여러분은 그 집에 들어갈 용기가 있으신가요?